안녕하세요. 5분 뚝딱 철학의 김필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몇 가지 말씀드릴 것이 있어서 카메라를 켰습니다. 작년과 재작년에 5분 뚝딱 철학 생각의 역사 1권과 2권을 출간을 했는데요. 책이 잘 나와서 작년에 세종도서에도 선정이 되고 청소년 교양도서에도 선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제 책을 사랑해 주셔서 15세까지 인쇄를 하고 거의 3만 부 가까이 나갔습니다. 요즘 같은 불황의 출판시장에서 그것도 무려 철학책이 3만 권 가까이 나갔다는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데요. 이것이 다 여러분들의 덕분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시다시피 5분 뚝딱 철학 생각의 역사는 서양 철학사 전체를 쉽고 재미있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마저도 어렵다는 분이 있어서 이번에는 더 쉽고 더 재밌는 책을 만들었습니다. 책 제목은 철학툰입니다. 철학은 하고 싶은데 서툰 이들을 위한 책입니다. 철학툰에서는 5분 뚝딱 철학에서 다루는 서양 철학사를 조금 더 쉽고 조금 더 간결하게 요약했습니다. 5분 뚝딱 철학의 순한 맛이라고 할 수 있죠. 게다가 재미있는 카툰으로 설명을 돕고 군데군데 병맛 코드가 들어가 있어서 재미있고 편안하게 읽으실 수 있습니다. 어린 학생들도 읽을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자녀들에게 사주시면 생각의 폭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이 책이 애들 책이냐? 그렇진 않습니다. 책의 내용이 그렇게 설렁설렁하진 않아요. 이 책에서는 고대의 탈레스로부터 현대의 데리다에 이르기까지 서양 철학사에서 나오는 중요한 철학자들의 이론을 빠짐없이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철학툰을 읽고 나시면 서양 철학사의 전체 맥락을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철학툰 출간 기념으로 이벤트를 진행할까 합니다. 철학툰을 구입하시고 도서 구입 영수증을 캡처하거나 사진으로 찍어서 이곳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시면 선착순 100분께 스타벅스 커피 교환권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책을 구매하고 SNS나 블로그에 서평을 올리고 링크와 함께 전화번호를 아래 메일 주소로 보내주시면 그 중에서 2명을 선정해서 스타벅스 커피 쿠폰 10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평의 마감 날짜는 9월 7일입니다. 하나 더 있는데요. 교보문고, 예스24, 알라딘에서 온라인으로 구입하시는 분들 중에 각각의 서점에서 선착순 100분께 이 워터북 보틀 굿즈를 드린다고 합니다. 500ml짜리 친환경 보틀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보시면 5분 뚝딱 철학 로고가 예쁘게 새겨져 있습니다.
도서 주문 시 선택란에 워터북 버튼을 선택하시면 되는데 이때 2000포인트를 차감받으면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사실 공짜로 드리고 싶은데 도서 정가제로 인하여 무료로 사은품을 드리는 건 안 된다고 하네요. 부득이하게 포인트를 차감한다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쉽지만 오프라인에서는 굿즈를 받으실 수 없다고 하네요. 그리고 어저께 제가 출판사에 가서 600권에다가 이렇게 사인을 했습니다. 아주 팔 떨어지는 줄 알았는데요. 빨리 주문하시는 분은 제 사인이 된 책을 받으실 수 있다고 합니다. 지금 제 채널이 거의 20만 명이 다 되어갑니다. 여러분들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20만 명 기념으로 영상을 하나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중에 가장 뜨거운 반응을 보였던 것이 한 3년 전에 올렸던 칼 융의 동시성 현상과 홀로그램 우주이론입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불교의 내용을 조금 더 보완하고 음질을 개선해서 29일 다음 주 월요일에 다시 올릴 예정입니다. 예전 영상과 중복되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조금 더 좋은 내용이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두서없이 여러 가지를 말씀드렸는데요. 5분 뚝딱 철학을 구독하시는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철학툰 이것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러면 다음 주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